앞에 극상근을 했고 이제는 극하근. 자, 신경도 어떻게 나오죠? 상하신경총에서 극상 견갑골 위에 있죠. 견갑상신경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견갑상신경이 극상근을 지배하고 또 뚫고 내려와서 극하근을 지배한단 말이야. 그래서 상완신경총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오니까 요 흐름도 이제 해부학책을 보고 공부하되 사람 몸에서도 어디를 뚫고 어떻게 올 건지 생각을 해보세요. 그죠? 그러면 견갑극은 안쪽으로 오겠죠. 견갑극은 안쪽으로 오고 승모근 밑으로 오겠죠. 그래서 극상근 지배하고 견갑골의 극을 여기 구멍이 있어요. 구멍을 지나서 동굴을 지나서 극하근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혈관도 이렇게 하나. 그리고 또 이쪽으로 혈관이 하나 더 오죠. 이렇게 내려오는 혈관이 견갑근을 지나서 능형을 지나서 이렇게 혈관들이 내려온단 말이에요. 그리고 소원근이 있으면 소원근 쪽으로 해가지고 또 하나가 오고 하나가 오고 여기로 하나가 오고 혈관은 세 군데로 신경은 한 군데로. 그래서 극상근을 지금 우리가 포인트를 보게 되면 세 덩어리가 있어요. 세 덩어리가 이렇게. 그래서 요 밑에 면에는 소원근이 붙겠죠. 대원근이 붙겠죠. 이렇게 해서 또 상완골두 쪽으로 가겠죠. 상완골 쪽으로. 상완골두 쪽에 소결절, 대결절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그 결절에 가서 붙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바로 밑에 있는 포인트가 가장 핵심적으로 중요해요. 왜냐하면 여기로는 신경의 길을 열어주는 거기 때문에 극상근에 문제가 있는지 체크하고 풀어준 다음에 신경혈관이 오는 길에 하나, 그리고 신경은 하나밖에 안 내려오니까 신경이 오는 길을 확실히 열어주겠죠. 그래서 세 개 포인트 중에 여기가 가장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위에 덩어리가, 위에 벨리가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에 중간쯤에 있는 벨리가 견갑골의 내측면과 관련되어 있어가지고 이쪽에서 포인트 형성되면서 날개죽지 쪽으로 통증을 주죠. 날개죽지 쪽으로. 그리고 한 칸 더 내려오게 되면 여기에 포인트가 하나 더 있죠. 그리고 총 3개가 있다 그러는데 교과서적으로 실질적으로 만져서 내가 덩어리가 있고 아프다고 생각되는 부위는 다 트리거 포인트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극상근은 거의 뭐 전체를 다 풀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중요한 거는 혈관이 이렇게 세 개로 오기 때문에 이 세 개로 오는 길이 다 열려 있는지 아니면 닫혀 있는지 체크하고 먼저 열어줘서 혈류 흐름이 좋게 한 다음에 트리거 포인트로 풀어야겠죠. 마찬가지로 신경의 순환을 시켜놓고 풀어야겠죠. 그래서 극상근이 풀기 어려운 이유는 극상근을 바로 풀면, 극하근을 바로 풀면 잘 안 풀린다는 거예요. 근육 자체도 뼈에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힘든데 힘줄성으로 붙어 있는 뼈에 많이 붙어 있는 근육들은 질겨요. 힘을 많이 쓰는 근육이기 때문에 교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근육을 풀라 그러면 꼼꼼하게 잘 풀어야 하는데 힘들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이런 이론도 모르고 해부생리학적인 혈관신경 이론도 모르고 근육을 트리거 포인트만 배웠다 하고 푼다는 것은 이제 아주 기초적인 이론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부생리학적인 원리도 접목을 해야 돼요. 근데 현재 MPS는 아직 이 부분까지 정립이 안 돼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정립이 돼갖고 가야 돼요. 지금 이 우리 학회는 근신경통증조절학회는 이제 이제 이 이론까지가 이제 2강 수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초급이 트리거 포인트와 방사통, 뭐 원인과 증상, 뭐 활성화 요인 이런 걸 배운다면 2강에서는 이제 이런 해부생리학적인 혈관과 신경 뭐 이런 문제와 함께 트리거 포인트와 매뉴얼 테크닉을 또 다시 배우는, 그래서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기초 개념인데 앞에 1강을 초급으로 보고 2강을 이제 중급 보고 3강을 이제 고급 과정, 체형 교정과 뭐 이런 것 쪽으로 밸런스와 또 관련된 것들을 가면서 4, 5강까지 가면서 이제 1년 코스로 이제 코스를 쫙 짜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MPS를 체계적으로 더 정리해 가지고 증후군 evidence 근거가 아직 정립이 안 돼 있는 것을 근거를 좀 더 정확하게 정립시켜 갖고 단계별로 또 가르쳐 주면서 체계적으로 이제 학문의 단계까지 이제 정리가 된 게 저희 학회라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이 극하근도 좀 학문적인 좀 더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풀 수 있는지, 그리고 근거를 바탕으로 그 근거는 해부학적으로 생리학적으로 설명 가능한, 그래서 테크닉의 순수라는 이런 것도 나을 수 있게끔 좀 생각하고 하는 게 중요하다라고. 자, 오늘은 이렇게 극하근을 할게요.